뭐 오늘 긍정 열정, 뭐 대인관계, 뭐 스트레스 관리, 소통 뭐 이런 여러 가지 주제들로 교육하는 직업을 갖고 있습니다. 예, 항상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즐겁고요. 한번 긍정과 열정을 주제로 한번 같이 나눠볼 텐데, 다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면들이 있죠. 근데 보통 사람이 직장 생활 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게 되면 이런 마음들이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긍정과 열정을 사그라뜨리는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드릴게요. 자, 앞에 화면을 한번 보시면요. 이게 간단하게 스트레스를 진단하는 도구들인데 살짝 흔들려요. 그게 정상입니다. 살짝 흔들리는 게. 네. 근데 이게 심하게 흔들리면 여러분들 내가 스트레스에 굉장히 시달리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게 보통 살살 움직이거든요. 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예. 자, 물결이 치는데요. 정상적인 물결은 요 정도로 칩니다. 근데 이게 만약 눈앞에서 막 확 치면, 예, 진짜 눈앞에 파도가 보여지는 것 같다라고 하면 되게 적신호예요. 예. 그래서 실제로 이거 보면 눈앞에서 막 실제 심한 파도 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괜찮죠? 혹시 지금 눈앞에 심하게 파도 치면 손 들어주세요. 예, 지금 일일구 대기하고 있거든요. 바로 입원 조치 들어가요. 자, 하나만 더 갈게요. 여기 이제 돌아가는데요. 천천히 돌아가면 괜찮은데 이게 엄청나게 돌아가면 되게 위험한 상태예요. 자, 오 초 보시고. 네. 자, 괜찮아요? 심하게 돌진 않죠? 그럼 여러분들이 굉장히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건강하신 거예요. 어, 스트레스에 대한 어느 정도의 정리가 있어요. 우리가 긍정과 열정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스트레스에 대한 진실 혹은 거짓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편견들, 생각들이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의 생각 한번 물어볼게요. 한번 빨간색 글씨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스트레스를 겪어야만 한다.
물론 성공에 대한 해석은 각자 다르겠지만 내가 생각하는 성공 하기 위해서 반드시 스트레스를 겪어야만 한다. 내가 O라고 생각하면 머리 위로 O, 아니라고 생각하면 X입니다. 아니 오엑스 표시를 안 하면 왜 지금 대답할 수 없는지 그분의 심리를 분석하게 돼요. 그래서 저랑 초면인데 깊이 있는 대화를 하고 싶지 않다면 그냥 본인의 의사를 간단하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O일까요? X일까요? 예, 너무 정답에 얽매이지 마세요. 하나, 둘, 셋. 예. 자, 거의 다 O인데 X도 몇 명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은 다양합니다. 지금 X라고 하셨는데 지금 거의 다 O인데 왜 X라고 하셨는지 한번. 반드시는 아닌 것 같다. 예. 어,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어떤 분야에서 성공하는 사람들 중에 스트레스를 하나도 겪지 않는다라고 하면 거짓말인 것 같아요. 예. 물론 그 반드시를 좀 다르게 해석할 수는 있겠지만, 근데 차이점은 뭐냐면 그 분야에서 성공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다루는 태도에서는 많이 차이 납니다. 정말 많이 차이 나요. 제가 만나본 사람들 보면. 예.
하나 더 가볼까요? 자, 크게 읽습니다. 하나, 둘, 셋.
모든 스트레스는 나쁜 것이다.
자, 이것도 오엑스입니다. 예, 여러분들 오라고 생각하면 O, X. 하나, 둘, 셋. 자, 보시면 X가 압도적이네요. 올 X네요. 예, 그러니까 사회생활을 하면 모든 스트레스가 나쁘지 않다라고 여기는 경향들이 있는데 한번 물어볼게요. 제가 이제 질문을 하는데, 예, 어떤 날은 그렇게 남자랑 말을 섞고 싶지 않은 그런 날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기분이 너무 대답할 기분이 아니면 제가 질문할 때 고개를 두 번 흔드시면 돼요. 다시는 질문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의 감정은 소중하니까. 사실 하루 종일 앉아서 뭔가를 듣는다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한번 물어볼게요. 지금 X라고 하셨잖아요. 뭔가 삶에 도가 트신 분 같아서 우리 매니저님, 모든 스트레스가 나쁘지 않다면 스트레스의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은데 좋은 점은 뭔가요? 아, 괜찮습니다. 어, 이렇게 바로 사용하실 줄 몰랐는데 고개를 좌우로 심하게 흔들었어요. 어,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스트레스를 전혀 받지 않는 집단들이 있습니다. 어떤 집단인지 알아요? 그 정신병원에서 환자들, 중증 환자들은 스트레스를 겪지 않아요. 그냥, 그냥, 아, 예. 받지 않고요. 두 번째, 서울역의 노숙자 집단들은 스트레스를 거의 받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재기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이걸 벗어나려고 하는 사람. 근데 그냥 내 인생에 이렇게 살다 죽는 거라고 마음을 놔버리면 그 어떤 스트레스, 사람이 스트레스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지만 사람은 스트레스가 제로가 되면 가장 보편적으로 나오는 태도가 뭐냐면 아주 나태해지고 권태로워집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만약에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지면 예, 아주 긴장 상태가 되죠. 그래서 요 중간을 유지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긍정과 열정의 사람이 된다는 건 이 중간을 유지해주는 겁니다. 준영 씨 가방에서 고무줄 좀 줄래요? 제 빨간색 필통 안에. 네. 그러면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
어떤 조직이든 일정량의 또라이는 늘 존재한다는 불변의 법칙입니다. 이건 여지없이 맞아떨어져요. 여러분들이 학창시절부터 지금까지 또라, 살아왔을 때 내가 속했던 그 집단에 나를 힘들게 하는 또라이가 한 명도 없었다. 이건 기적 같은 겁니다. 가끔 있어요. 교육받으면 강사님, 저는 지금까지 저를 힘들게 했던 또라이 한 번도 못 만났는데요. 그런 보통 그런 사람들이 또라이일 확률이 높습니다. 거의 확실해요. 그러니까 주위 사람 힘들게 하는 사람은 내가 또라이인지를 몰라요.
그래서 이 스트레스라는 게 그냥 없앨 수가 없는 거예요. 친구처럼 가야 되는데 중요한 건 적절량의 선을 유지해 주는 거죠. 자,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사전에서 스트레스라는 거 찾아보면 심리적인 긴장 상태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사람이 스트레스 받으면 왜 그렇게 힘드냐면 마음이 이렇게 되게 팽팽해져요. 여기서 누가 딱 건들면 짜증이 확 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늘 이렇게만 살지 않고요. 예, 끝은 아닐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져요. 아, 그때 내가 왜 이렇게 민감했지? 근데 또 살다 보면 어떤 환경이나 어떤 사람이 또 사람을 이렇게 만듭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면서 사는 건데 위기는 언제 오냐? 이 상황에서 누가 내가 좀 이런 걸 알고 좀 조심해줬으면 좋겠는데 내 심리 상태가 이런지도 모르고 계속 나를 건드려요. 그래서 이게 점점 더 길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끊어져요. 끊어지면 유스에 나는 겁니다. 직장 생활하다가 잠수 타는 사람들 꽤 있어요. 여기서 끊어진 거예요. 그게 옳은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행동하진 않아요. 근데 고무줄이 이렇게만 생긴 게 아니라 이렇게 생긴 고무줄도 있어요. 이것도 고무줄입니다. 고무줄이 이렇게 두꺼워버리면 아무리 주위에서 나를 잡아당겨도요, 안 끊어져요. 그리고 원래로 돌아오는 힘도 훨씬 더 강해집니다. 사람이 긍정의 사람이 된다는 건 심리적인 얇은 고무줄을 이렇게 두껍게 바꿔주는 거예요. 제가 오늘 네 시간 동안 되게 즐겁게 여러분들의 있는 심리의 얇은 고무줄을 두껍게 좀 바꿔드릴 거예요. 한번 재밌게 한번 체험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요거 괜찮네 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평소에 좀 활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떤 걸로 이 고무줄을 두껍게 할 거냐? 예, 굉장히 중요한 네 가지가 나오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자주 그리고 많이 웃는 것.
두 번째가,
다르게 생각하는 것.
세 번째가,
소중한 것을 먼저 하는 것.
네 번째가.
옆 사람과 함께하는 것.
자, 첫 번째 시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웃는 게 좋다는 건 다 아는데 실천이 잘 안 돼서 그러는데요. 의사들도 환자들에게 웃는 것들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사람이 웃으면 몸의 반응이 아주 놀라울 정도로 건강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친구들을 만나서 많이 웃는 거 너무 좋고요. 애인과 함께 영화 보거나 음식을 먹으면서 많이 웃는 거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런 활동들이 많아야 건강해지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자주자주 웃는 습관으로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습관은 많이 해야 생기는 거니까 제가 한번 저랑 같이 웃음을 통해서 이런 몸 상태를 조금이나마 경험시켜 드릴 테니까 한번 웃음이 진짜 내 몸을 이렇게 만드는지 한번 경험해 보시고 꼭 기억하셔야 될 건 몸이 이렇게 반응하면 사람 마음에 아주 강력한 영향을 끼쳐요. 운동하면 기분 좋아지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오늘 고무줄 두껍게 하기 위해서 첫 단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웃는 걸 한번 해볼 텐데요. 제 얼굴을 한번 보시고 입을 다물고요. 하나 하면 입꼬리부터 올려보는 거예요. 제가 한번 최대한 올려볼게요. 하나, 네, 실습은 빨리 하고 넘어갈게요. 음, 입꼬리 올리면 기분 좋다라는 신호가 이렇게 뇌에서 오니까 한번 해보세요. 갑니다. 하나. 근데 입꼬리 올린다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진 않고요. 이 일은 몸에서 웃는 게 완성됐을 때 일어나는 건데 완성은 소리가 나면 몸에서 웃는 거랑 똑같은 반응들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웃음을 운동같이 접근하면 굉장히 좋아요. 자, 그럼 제가 한번 이런 몸 상태를 위해서 제가 소리를 내볼게요. 보세요. 하나 하면 입꼬리 올리고 둘 하면 이빨 여덟 개를 보여주면서 소리를 내는 거예요. 운동같이. 하나, 둘. <laughs> 자, 한번 해보죠. 첫 단추를 잘 끼셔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잘할 수 있습니다. 갑니다. 하나. 네, 소리를 좀 내주시는 거예요. 둘. 아, 너무 잘하시는데요. 한 세 분 정도는 아직도 마음이 안 열리고 굉장히 닫혀 계신 분들이 있어요. 소극적인 분들. 그래서 한 번 더 했을 때 가장 마음을 안 열었다고 생각하는 세 분은 나와서 여기 서서 웃어봄으로써 지금 제 기분이 어땠는지 느끼게 해드릴게요. 체험 삶의 현장이라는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요. 기회를 드릴게요. 가장 소극적인 세 분. 갑니다. 하나. 이빨 여덟 개 소리 내는 게 중요합니다. 딱 세 분 무조건 나와요. 둘. 갑자기 잘 나와요. 어, 본격적으로 좀 웃음을 통해서 몸 상태를 좀 이렇게 만들 텐데 우리나라 웃음소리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네, 하, 히, 후, 해, 호. 두 가지만 해볼 테니까 좀 웃음과 좀 친해져 보세요. 자, 배에 힘을 주시고 소리를 크게, 크게 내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웃음 운동이에요. 갑니다. 하! 아, 더 크게 하셔도 돼요. 네, 몸이 아주 건강해지는 반응이니까. 한 번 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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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오 초는 끌어야 됩니다. 몸에 이런 상태가 좀 나오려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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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정신줄을 놓으셔야 돼요. 어, 내가 뭐 하고 있지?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편안하게 하시되, 알죠? 제 소극적인 분은 언젠가 나오게 된다는 거. 네, 중간만 하시면 돼요. 자, 한 오 초간 길게 시작! 하! 하나만 더. 해로 웃을 때 굉장히 좋은 에너지들이 있는데요. 힘을 주시고 갑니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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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칠 초 갑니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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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가끔은 언제까지 이렇게 먹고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 많이 해요. 예, 저도 이제 삼십을 넘겼는데. 그래요. 자, 최선을 다할게요. 자, 해 길게 칠 초간 시작! 해!
좋아요. 몸이 건강해지고 있는 것만은 사실인데 우리나라 사람들 해보면 웃을 때 가끔씩 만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몸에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는 분들도 있어요. 오히려 화내고 욕하는 게 훨씬 더 몸에 잘 맞는 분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드립니다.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이 영상을 살짝 미소 띄고 보시는데 보면 볼수록 기분이 나쁘다 그러면 웃는 거랑 좀 멀리 사셔야 돼요. 근데 기분이 좋으시면 마음껏 웃는 양을 늘려도 괜찮습니다. 자, 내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영상으로 만나볼게요. 자, 기분이 어떤지 한번 보세요. 갑니다. 네, 많이 변했다. 왜냐면 어, 얘가 특별한 게 아니라 아기들이 보통 이 정도 웃어요. 하루에 삼사백 번. 여기서 다 이런 시절 거쳤거든요. 좀 좋은 모습은 변치 마세요. 이런 건 좋은 모습이니까. 혹시 이 영상 봤는데 막 짜증이 나고 내가 못 앉아있겠다. 그러면 살짝. 네. 그러면 지금보다 웃음의 양을 늘리셔도 괜찮은 분들이에요. 자, 그럼 한번 해보죠. 여러분들 그 우리나라 서울대 전문의 유태우 박사라고 있는데요. 그분이 환자들에게 약 줘주면서 가장 강조하는 게 하루에 열 번 정도 웃는 겁니다. 특히 아픈 환자들은. 면역력을 올리기 위해서 꼭 시키는데요. 실제로 일하면서 어떻게 열 번을 웃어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 정도만 네, 여러분들 웃을 것을 권장하는데 열 번을 한 번으로 줄였기 때문에 가장 효과가 좋은 웃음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꼭 배우고 나시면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사랑하는 누군가와 함께 하는 겁니다. 웃음의 이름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드는 웃음의 이름이 있습니다. 네 글자. 박으로 시작하는 웃음의 이름. 예. 아, 처음으로 얘기하셨기 때문에 선물 드리고 싶은데 드려도 돼요? 예. 첫 번째 선물 인기 정말 많은 선물인데 제가 이렇게 활짝 웃고 있는 제 전신 브로마이드 사진이에요. 세 장 드릴게요. 난리 납니다, 이거. 알겠죠? 딱 세 장까지예요. 더 달라면 안 돼요. 아, 너무 좋아하세요. 집에다 걸어놓으면 일이 잘 풀려요. 최고입니다. 감사해요. 자, 어, 박장대소 하면 웃는 게 그렇게 피로회복에도 좋고 참 좋습니다. 하루에 한 번 정도. 그래서 우리 어, 웃는 게 중요하다는 걸 조금 기억하신다면 오늘 한번 여기서 한번 실천해 볼 텐데 그냥 막 웃는 게 아니라 저랑 같이 네 가지를 따라 하셔야 돼요. 네 가지. 몇 가지요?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손뼉 치면서 웃는 게 박장대소 첫 번째입니다. 예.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웃음 박수 준비 그러면 얏 하시는데 그냥 웃지 마시고 표정이 마음에 영향을 끼치는 거를 우리가 아니까 내가 만들 수 있는 가장 행복한 표정으로 얏 하시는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만들 수 있는 가장 행복한 표정. 얏! 어떻게 행복이 공감이 안 되시나 봐요. 뭘 해도 마음이 굉장히 어렵네요. 네, 좀 같이 공감해 줄 만도 한데. 자, 그러면 얏 하시고 한번 표정을 한번 볼게요. 매니저님들이 만들 수 있는 가장 행복한 표정. 그 표정 너무 아끼지 마세요. 갑니다. 자, 웃음 박수 준비!
어, 잠깐만요. 지금 어, 몇 분은 가장 행복한 표정이라고 하는데 보는 저로 하여금 마음을 먹먹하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그 표정으로 계속 지내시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제가 직접 가서 표정 교정을 해드려요. 입꼬리도 올려드리고 보조개도 넣어드리고 손으로 안 되면 칼로 좀 째드리기도 하고요. 예약하실래요? 아, 그래요? 자, 그러면 내가 만들 수 있는 가장 행복한 표정으로 얕해보는 거예요. 자, 웃음 박수 준비! 자, 제가 십오 초 시간을 잽니다. 건강한 성인들이 십오 초 동안 마흔 번 정도 손뼉을 치니까 한번 마흔 번 이상 쳐보세요. 가장 많이 치면 정말 건강관리 잘하는 거예요. 자, 그만할 때까지 박수 치시고 몇 번 치는지 세셔야 돼요. 나의 건강 상태 한번 보죠. 준비, 시작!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그만! 네, 마흔 번 이상 쳤다. 네, 어, 좋아요. 진짜 건강하신 분들 있어요. 몸 관리 잘하신 분들 한 오십 번 이상. 와, 오십 번 이상. 육십 번 이상은 없죠? 오십 번 이상. 예, 우리 매니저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오십 번 이상이면 보시면 여러분 잘 못 느끼겠지만 어느 정도로 건강하냐면 맨손으로 황소나 곰을 때려잡을 수 있는 수치예요. 정말 장난 아니다. 예. 자, 손뼉 쳤으면 두 번째는 발을 굴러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 자, 한 오 초만 발만 굴러볼게요. 시작! 그만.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요. 운동의 효과가 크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 정도 박장대소 할 땐 몸을 최대한 많이 움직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시작하면 그냥 앉은 자리에서 앞뒤로 몸만 움직이시고요. 드디어 앞에 두 분 두 분이 나오게 돼 있어요. 왜냐면 제가 다른 건 다 자신 있는데 처음 본 여러분들 앞에서 박장대소 하는 건 진짜 자신이 없어요. 단 옆에 두 분 두 분이 저의 어려움을 알고 함께 이 고통을 나눠주신다면 정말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몸으로 말해요인데요. 앞에 정말 나오는 거 질색이다. 그런 분들은 몸을 최대한 많이 흔들어서 내가 지금 나가고 싶지 않다는 의사를 표현하시고요. 강사님, 제가 도울게요. 다른 매니저님들에게 내가 웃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분들은 유독 가만히 계셔야 돼요. 살짝. 알겠죠? 돌아다니면서 그 조에서 가장 몸이 굳어 계신 분 한 분씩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런 분들 있잖아요. 난 나름 열심히 하는데 내가 나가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에 떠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움직이면서 오른쪽 왼쪽 사람을 보는데 어? 양쪽 두 사람이 나보다 더 흔드네? 아, 내가 나가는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야, 옆에 두 명을 제끼시면 됩니다. 예, 아주 좋은 예, 상대평가 방식이에요. 그러면 볼게요. 음, 최종적으로 두 분 나오고요. 제가 이렇게 가면 이렇게 자, 손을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나오세요. 근데 가끔씩 몸을 안 움직였는데도 불구하고 나가기 싫다고 이렇게 버팅기는 분이 있습니다. 그럼 시간상 바로 제가 머리끄댕이를 잡게 돼 있어요. 좀 유쾌한 교육이었으면 좋겠거든요. 오늘 긍정과 열정인데 험한 걸 보지 않게 확실하게 의사표현을 해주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제가 돌아다니면서 네 분을 앞으로 모시겠고요. 나가기 싫다? 나가겠다. 알겠죠? 네 분께 미리 감사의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분들 만나기 쉽지 않은데, 자, 가볼게요. 자, 준비 네 분만 도와주세요. 십 초입니다. 몸만 움직이세요. 몸만. 십 초, 예, 몸만. 예, 어, 지금 다들 자, 준비 시작! 십, 구, 이제 손 잡습니다. 팔, 칠, 자, 곧 나와요, 두민. 오, 사, 삼, 그만. 그냥 제가 혼자 할게요. 아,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남들과 좀 다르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 중요하죠. 예. 자, 제가 아마 앞에 점 두 개를 보여드리면서 제 얘기를 한번 잠깐 해보죠. 저를 한번 봐보세요. 어, 저를 봤을 때 저의 중고등학교 학창시절 어땠을까요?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 캐릭터였을 것 같아요. 아니면 공부랑 좀 멀리 예, 살았던. 예? 촐싹? 어, 활달하다는 좋은 표현도 있는데 우리나라의 긍정적인 단어 이백칠십 개 중에 굳이 그 부정적인 촐싹이란 단어를, 아, 촐싹거리는 강사한테 맞아봤어요? 어, 정말 좀 언어 아름답게 좀 다르게 표현해주세요. 촐싹, 좀 긍정적인 이미지로. 그래서 여기까지. 어, 공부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루에 여덟 시간씩 누군가의 얘기를 듣는 거 저는 힘들어합니다. 예. 근데 저희 아버지가 저를 굉장히 걱정해서 엄마랑 엄청 싸웠어요. 저희 어머, 아버지가 맨날 저 때문에 싸웠는데 저희 어머니한테 이러는 거예요. 여보! 성훈이 지금 공부 저렇게 해서 어쩔라 그래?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자주 싸우셨어요, 저 때문에. 근데 저희 어머니가 너무나 멋져요. 저희 어머니가 그렇게 싸우시면서 제가 밖에서 있을 때 저를 들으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아버지한테 했던 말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절대 안 지거든요. 죽으면 죽으리라고 달려드는 사람인데 아버지 하도 저한테 뭐라 그러니까 공부 못한다고 저희 어머니가 이러는 거예요. 여보! 성훈이? 걱정 마! 성훈이 쟤 공부 빼곤 다 잘해. 아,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전 되게 충격받았어요. 그렇게 저한테 얘기해줬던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완전히 저의 가치관을 바꿨습니다. 정말로 제가 공부하는 거 빼놓고는 음악도 잘했고 운동도 잘했고 친구도 많았거든요. 두 번째 제가 바뀐 사건이 또 있습니다. 제가 학교에서 떠든다는 이유로 엄청 맞았는데요. 엄청 맞았는데 저를 제일 많이 때리던 서울대학교 화학과를 나온 선생님이요. 수업을 하고 있는데 그때도 제가 떠들고 있었죠. 옆 친구를 웃겨야 된다는 사명감으로 다녔거든요. 중학교 때 여자애들이 맞고 울면서 오다가 제 얼굴 보고 웃었던 기억들이 있어요. 괜찮죠? 제 인생? 제가 떠들다가 이 선생님이 갑자기 몽둥이를 들고 저한테 오는 거예요. 아, 오늘 또 맞는구나 했는데 그 화학 선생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이러시는 거예요. 얘들아, 오늘은 내가 다른 말 한번 해볼게. 그게 뭐라 하시냐면 얘 봐봐. 저희 반 사십이 명인데 애들이 다 저를 봤거든요. 뭐라 그러냐면 야, 성훈이 많이 때렸는데 딱 살아보니까 성훈이 같은 애들이 잘 되더라. 이러는 거예요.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십이 년 중에 정말 유일하게 한 번 받아본 칭찬이에요. 제가 인문계 간다 그럴 때도 공부 가야 된다고 선생님이 저희 부모님 설득했거든요. 얘는 공부로 절대 안 되는 애라고. 예.
그 선생님은 저를 그렇게 봐줬어요. 근데 그게 저를 얼마나 많이 바꿨는지 몰라요. 이게 요즘 삶이 어떻게 드러나냐면 제가 건강한 면이 있어요. 저번에 저희가 그 교육 모임이 있어서 교육을 마치고 뒤풀이를 갔는데 아주머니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아주머니들이 딱 있는데 같이 교육받았으니까 어우 총각 일로 와 그러는 거예요. 제가 딱 갔더니 남자 왔네 그리고 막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를 좀 즐겁게 하고 있었는데 아주머니들이 다 저에게 집중하고 있었는데 저랑 교육을 같이 받던 백팔십오의 훈남이 있어요. 제 키는 아시죠? 전형적인 짧고 굵은 대한민국 체형이고 진짜 서구형의 체형을 가진 그 친구가 우리 자리로 딱 왔더니 아주머니들이 정말 갑자기 저를 보고 있다가 이러더니 저한테 정말 말을 하나도 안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아주머니가 이랬어요. 좀 신경이 쓰니까 아이고 이 총각한테도 말 좀 걸어야 되는 한 아주머니가 어쩔 수 없어. 남자는 키야. 어. 어 근데 제가 거기 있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딱 나와서 얼굴이 빨개졌는데 물론 기분이 좀 나빠졌는데 뭐 난 나름의 매력이 있잖아. 나 괜찮아 하고 가지는 거예요. 네. 근데 그 모습을 봤을 때 아, 나 좀 그래도 괜찮구나. 이런 거에 너무 무너지진 않는구나. 근데 이런 것들이 과거에 일어났던 그런 경험들이 나에게 줬던 아주 유익들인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도 다 그런 기억들이 있어요. 근데 저를 아까 얘기했지만 저는 주로 혼나다가 칭찬을 어쩌다 한번 들었는데 저에게 했던 부정적인 얘기를 그렇게 신경 쓰지 않고 저에게 했던 긍정적인 얘기에 반응을 했던 거죠. 예. 이게 좀 다르게 생각하는 핵심이거든요. 자, 여러분들 여기 그 그림 보세요. 여기 보시면 지금 지름과 크기가 똑같은데 똑같은 크기인데 요거를 이런 거를 씌워놓잖아요. 그러면 하나가 굉장히 커 보이고 하나가 작아 보입니다. 똑같은 걸 어떤 틀에 의해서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현상을 심리학에서는 프레임이라고 해요. 사람이 자기를 어떤 프레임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다르게 생각하는 건 이 훈련을 하는 건데요. 그럼 지금부터 조별 얼마나 좋은 프레임들이 갖춰져 있는지 대결 들어갑니다. 자, 불을 끄고 제가 퀴즈를 내요. 다 끌게요. 후! 네.